2년 가까이 우리를 힘들게 했던 2차전지, 드디어 끝이 보이는 걸까요? 최근 2차전지 관련 모든 테마를 압도하며 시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네 가지 거대한 변화가 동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첫째, 미국의 강력한 대중국 관세입니다. 중국산 배터리와 소재에 대한 높은 관세 장벽은 K배터리에게는 거대한 기회의 문을 열어준 셈입니다. 여기에 더해 내부적으로 중국이 스스로 구조조정을 시작했습니다. 출혈 경쟁을 멈추고 생산량을 줄이면서 더 이상 덤핑 물량이 쏟아지지 않을 것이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둘째, AI가 2차전지의 새로운 심장이 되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전기 먹는 하마인데요. 이 막대한 전력을 저장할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셋째, 전기차 시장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고 바닥을 모르고 떨어지던 리튬 가격마저 반등하며 산업 전체가 다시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넷째, 주가 반등에 놀란 공매도 세력의 숏스퀴즈까지 더해지며 상승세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공부해야 할까요?